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요, 철인왕후 궁금한 엔딩 6가지, 궁금한 엔딩 6가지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2회 정도만 남았네요. 19회, 20회를 기다리면서 의외로 궁금한 부분들이 많이 떠올라서 영상으로 한번 남겨봅니다. 구독, 좋아요, 제겐 큰 힘이 됩니다. 철인왕후의 독특한 부분, 그러면서도 매력적인 부분 중에 하나가 가령 철종, 그리고 철인왕후, 조대비, 그리고 순원왕후, 대왕대비, 이렇게 실존 인물, 실존 역사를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실존 인물, 실존 역사를 사용하는 이상 아무리 픽션, 아무리 소설이라 해도 실제 역사와 다르게 하는 데는 한계가 있지 않을까. 아니면 아예 도발적으로 좀 더 생각해서 아예 역사를 뒤집는 그런 상상력을 펼치는 역사 판타지 드라마로까지 이 철인왕후가 나아갈 수 있을지 아주 궁금한 마음으로 드라마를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궁금한 엔딩 6가지 한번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궁금한 엔딩 첫 번째, 철종은 어떻게 복귀할 것인가 입니다. 만약에 철종이 복귀하지 못하거나 혹시 죽는다면 완전히 역사를 떠난 판타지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웬만하면 복귀를 할 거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복귀할 것인가? 지금까지 나온 바로는 절벽에서 떨어진 철종이 약초꾼에 의해서 구해졌죠. 그 약초꾼은 동비, 동학으로 보이고요. 담향이 아빠, 그러니까 어린 나이인 담향이 아빠를 거쳐서 담향이를 만나 철종이 왕이라는 게 확인이 되고, 이제 그동안 씨를 뿌려왔던 동학군들을 이끌고 새 왕의 즉위식 날 나타나서 복귀하는 것, 이것이 가장 무난하고 유력한 복귀 방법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궁금한 엔딩 두 번째. 조대비, 대왕대비, 김좌근, 그리고 김병인, 이들의 종말은 어떻게 될까입니다. 역사적으로는요, 순원왕후 대왕대비는 철종 8년에 죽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대비는요, 역사상 역대 최대로 오래 삽니다. 그래서 고종 때 흥선대원군과 함께 세도정치를 혁파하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데요. 자, 그러면 그리고 또 철인왕후에 대해서도 알아보면 철인왕후는 철종 다음인 고종 때, 고종 15년에 죽습니다. 자, 그렇다면 뭐 조대비나 대왕대비가 뭐 죽는다든지 어떻게 이렇게 처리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철종이 복귀를 해서 김씨 가문의 세도 정치를 혁파하는 그런 모습 정도로 자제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데 문제는 사실 역사적으로 철종이나 철인왕후 때, 이때 안동 김씨 세도 정치가 여전히 절정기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세도 정치를 혁파하는 그런 모습으로 끝나더라도 역사적 사실과 다르게 되는 거겠죠. 그리고 뭔가 극적인 결말을 위해서 누군가가 죽는 장면을 만든다면 김좌근 혹은 김병인일 수 있지 않을까. 예를 들어서 김병인에 의해서 김좌근이 죽임을 당한다거나 아니면 거꾸로 김좌근에 의해서 김병인이 죽임을 당하는 그런 모습이라면 아주 강렬한 엔딩 장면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결국은 김병인, 이 김병인을 마지막으로 어떻게 처리할까, 어떤 모습으로 김병인을 마무리 지을까 아주 아주 궁금합니다.
궁금한 엔딩 세 번째. 자, 그동안의 일들이 김병인과 철종 이 둘 사이에 주작이었던 것인가 아닌가, 바로 그것입니다. 지난번 연애날 폭발 사건이 철종의 주작이었죠. 이미 전과가 있으니까 이번에도 주작일 가능성도 있긴 하겠습니다. 그런데 17회, 18회를 봤을 때 이 둘의 행동들을 봤을 때 주작이 아니라 진짜로 철종을 죽이려 한 거 아닌가, 이런 걸로 보이는 장면들도 많았습니다. 만약에 알고 보니 정말 주작이었다면 17, 18회 때 작가분이 아주 많은 페이크를 쓰셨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김병인이 진짜 철종을 죽이려고 한 것인지 아니면 혹시 김병인과 철종이 합작한 주작일지 아주 아주 궁금합니다. 궁금한 엔딩 네 번째. <clears throat> 철인왕후 소용이 아이를 낳는 것까지도 나올까입니다. 역사적으로는 철인왕후는 융준이라는 아들을 낳아요. 하지만 6개월 만에 이유도 모르게 죽습니다. 앞으로 2회만 남았는데, 그리고 비극적인 사실이니까 여기까지는 안 갈 가능성이 많지 않나. 하지만 혹시 비극으로 마무리 지으려 한다면은 아들이 죽는 장면, 이 장면이 상상력을 가미할 수 있는 여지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지만 남은 2회가 너무 짧긴 하겠네요. 궁금한 엔딩 다섯 번째. 김봉환. 소용의 몸에 들어와 있는 김봉환은 대한민국으로 어떻게 돌아갈 수 있을까입니다. <clears throat> 일단 호수나 강 같은 그 물속에 빠지고 또 아주 절체절명의 절박한 위기의 순간이어야만 돌아갈 수 있는 걸로 좀 보입니다. 자, 그렇다면 소용에게 생길 수 있는 <clears throat> 절박한 위기는 앞으로 어떤 것이 있을 수 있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이런 생각 저런 생각 많은 생각들이 들던데 장봉환이 들어가 있는 채로 소영이 아이를 낳아서 육아까지 하는 모습으로 계속 가기에는 부담스럽지 않을까? 혹시 아이를 힘들게 낳으면서 혼절을 하면서 그때 장봉환이 대한민국으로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온갖 여러 상상들이 되네요. 참 궁금합니다. 한편으로는 이 장봉환이 이렇게 대한민국으로 돌아갔을 때 그곳에 한 실장이 있을까? 이것도 궁금해요. 왜냐하면 예전에 이제 한 실장의 조상이 대를 끓는 벌을 받았잖아요. 과연 한 실장이 있을까? 이것도 상당히 궁금합니다. <clears throat> 자, 마지막으로 궁금한 엔딩 6번째, 몇몇 조연들의 결말입니다. 간단히 언급만 해본다면요. 과연 최상근과 홍련은 살아있을까? 살아있겠죠. 혹시 최상근과 만복 사이에 러브라인도 나올 수 있을까? 그리고 갑자기 하는 일 없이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궁궐을 나가버린 조화진. 이 조화진이 마지막에 어떤 인상적인 활약을 혹시 하기도 할까? 참 궁금해집니다. 네, 여기까지 철인왕후 궁금한 엔딩 6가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제겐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